이 집에 와서 처음으로 공과금 냈네요. 이제 두 달 됐고 지난달 걸 이제 처음 내게 돼보네요. 우울증 진짜 힘들어요. 거기에 불면이랑 같이 되는데 삶에 아예 의욕이 없어요. 그리고 기분이 굉장히, 그러니까 뭐 내가 인생에서 뭘 실패하고 내가 뭐 사업 실패하고 뭐가 안 되고 그런 게 아니라 어, 전반적으로 의욕이 없고 이 판단력이 잘 안 서요. 그러니까 뭐 오면 일은 해요. 뭐 사람 앞에서 울고 그러진 않아요. 그런 게 아니에요. 그냥 오면 사랑하고 농담하면 농담하고 웃기도 하고 그런데 그 우울증이라는 건 뭐냐면은 한치 앞이 잘 안 보이는 거. 그 입에 달고 하는 말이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나? 언제까지? 그러니까 이제 자살하는 거죠. 앞이 안 보이니까요. 그게 우울증이에요. 오늘 뭐 실연을 당해서 너무 슬프고 뭐 그런 게 아니라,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음, 음, 뭐 그렇다고 막 내가 과거에 막 굉장히 충격적인 일이 있거나 막 그거에 잊혀지지 않는 트라우마에서 그런 것도 아니에요. 그냥 도파민 고갈 상태인 거예요. 예. 뭐 오늘 하루 뭐가 즐겁거나, 아 오늘 내가 좋아하는 뭐 반찬이 나와서 좋아, 뭐 아, 오늘 끝나고 내가 좋아하는 무슨 방송을 볼 수 있어, 뭐 끝나고 난 야구를 너무 좋아해서 야구 경기장에 가서 이렇게 사람이 이런 즐거움에서 이렇게 도파민을 얻고 뭐 또 재밌고 삶의 의지를 찾고 막 그런 건데 그런 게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긴 해요. 하긴 해요. 가서 봐요. 뭐 영화도 보고 저도 뭐 축구하고 오늘도 복싱하고 왔는데 뭐 순간 재밌어요. 당연히 뭐 원투 잡아줄 때 막 재밌죠. 근데 그게 막 계속 그러니까 이만큼이 일반이라면 이만큼에서 요만큼만 올라오는 거예요. 요만큼. 여기까지가 와줘야 되는데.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렇게는 올려요. 이렇게 올렸는데 여기까지 이제 못 오는 거죠. 음.
그 사람이 의지가 있고 미래가 보여야 내가 눈 떠서 출근하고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하기는 하는데 이게 언제 어떻게 될지에 대한 불안감도 있고 이 자체에서 뭐 어, 딱히 아무런 감정이 없는 상태인 거예요. 내가 잘하고 있다, 막, 아, 이번 뭐, 어, 뭐 성과를 잘 내도 그냥 할 일 했다. 어, 어. 그냥 엄청 무서운 거죠. 그러니까. 예. 아, IMF처럼 사업 실패해야 막 그렇게 하는 게 아닌 거예요. 어느 날 잘 지내도 내가 뭐 어느 날 소리 소문 없이 막 그렇게 되는 게 우울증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주변에 되게 많아요. 근데 잘 티가 안 나는 거죠. 티 안 내고 사는 걸 수도 있고. 근데 뭐 딱히 티낼 것도 없어요. 우울하다고 뭐 딱히 티낼 것도 없어요. 근데 진짜 그 우울증이라는 게 그런 질병이에요. 이름이 우울이다 그래서 좀 뭐, 제 뭐, 뭐 그런 게 아니라 예, 호르몬과 심적인 요소가 잘 결합되지 않는 그런 거죠. 그게 이제 중독 증상이나 이제 금단 증상 뭐 그렇게 가는 거죠. 다들 잘 관리하세요. 힘내세요.